아버님, 어머님, 제가 오늘 정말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전국 주민센터마다 문의 전화가 빗발치고 있다는 거 아시나요? 이십육 년 동안 우리 기초수급자분들을 괴롭혀왔던 그 제도가 드디어 사라진다는 소식 때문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병원비가 너무 부담되어서 의료급여를 신청하러 주민센터에 갔는데 담당 공무원이 어르신, 따님이 계시네요. 소득이 있으시면 안 됩니다라는 말을 듣고 그냥 발길을 돌리신 적 말입니다. 분명 자식과는 연락도 끊긴 지 오래고 도움도 전혀 받지 못하는데 말이죠. 아니면 아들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실제로는 한 푼도 안 받으면서도 받는다고 간주되어서 탈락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바로 이 억울한 제도, 부양비 제도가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완전히 폐지됩니다. 완화가 아니라 아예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십육 년 만에 사라지는 부양비 제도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가 다시 의료급여를 받을 수 있는지, 언제부터 신청할 수 있는지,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그리고 함께 바뀌는 다른 제도들까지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좋은 정보를 전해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부양비 제도가 정확히 뭔지부터 쉽게 설명드릴게요. 의료급여라는 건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이 병원에 갈 때 거의 돈을 안 내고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건강이 안 좋으신 어르신들한테는 정말 생명줄 같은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 의료급여를 받으려고 할 때 다른 급여와는 달리 아주 까다로운 기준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부양비였습니다. 이게 이천 년에 만들어진 제도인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자녀나 부모, 며느리, 사위처럼 가족이 일정한 소득이 있으면 그 가족이 실제로 돈을 보내주지 않아도 보내준다고 치고 계산을 해버렸던 겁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서울 은평구에 사시는 김순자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할머니는 혼자 사시면서 한 달에 육십칠만 원으로 근근히 생활하고 계셨어요. 의료급여 기준이 백이십오만 원이니까 원래는 받을 수 있어야 정상이죠. 그런데 할머니한테는 십 년 전에 연락이 끊긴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들은 경기도 어디선가 살고 있다는데 자기 생활도 빠듯해서 어머니를 돌볼 형편이 안 되었어요. 설날, 추석에도 연락 한 번 없고 생활비 지원도 당연히 없었습니다. 그런데 주민센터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님, 따님, 아드님이 월급을 이백만 원 받으시네요. 그럼 그중 십 퍼센트인 이십만 원을 어머님이 받는 걸로 계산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머님 소득이 육십칠만 원에 이십만 원을 더해서 팔십칠만 원이 되는데 이게 기준을 넘어서 의료급여를 받으실 수 없습니다. 할머니는 기가 막혔습니다. 아들이 십 년 동안 한 푼도 안 보냈는데 무슨 소리예요? 하고 항의했지만 소용없었어요. 제도가 그렇습니다.
아드님이 지원 능력이 없다는 걸 증명하는 서류를 가져오셔야 합니다라는 답변만 돌아왔죠. 결국 할머니는 의료급여 신청을 포기했습니다. 아들한테 연락해서 서류 달라고 할 수도 없고 관계도 이미 끊어진 상태인데 어떻게 증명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병원비가 부담되어도 그냥 참거나 약국에서 파스나 진통제로 버티는 날들이 많아졌습니다. 이런 일이 비단 김순자 할머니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전국적으로 수만 명이 이런 이유로 의료급여를 받지 못했습니다. 가족이 있다는 이유만으로요. 실제로는 도움을 전혀 받지 못하는데 말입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이 부양비 제도는 복지 사각지대의 상징처럼 여겨졌습니다. 생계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에서는 이미 몇 년 전에 부양의무자 기준이 폐지됐는데 의료급여만 유독 남아있었던 거죠. 왜 의료급여만 남았느냐고요? 예산 부담이 크다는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정말 필요한 사람들이 제도 밖으로 밀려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드디어, 정말 드디어 정부가 결단을 내렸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이천이십오 년에 중앙의료급여심의위원회를 열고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의료급여 부양비 제도를 완전히 폐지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이십육 년 만입니다. 이건 단순히 기준을 조금 완화하는 게 아닙니다. 아예 없애버리는 겁니다. 이제는 가족이 있든 없든, 연락이 끊겼든 안 끊겼든, 실제로 지원을 못 받는 상황이라면 그 사실을 제도가 먼저 인정해주는 방향으로 바뀌는 겁니다. 정부는 이번 제도 폐지를 국정과제로까지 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국가보다 가족이 먼저 부양 책임을 져야 한다는 오래된 생각이 현실에서는 오히려 취약한 분들을 더 고립시키고 있다는 걸 인정한 거죠. 복지부 발표에 따르면 이번 개선으로 최소 오만 명이 새롭게 의료급여 혜택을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예산도 이백십오억 원을 투입하겠다고 밝혔고요. 실제로 지금 주민센터마다 문의 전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다고 합니다. 나도 해당되나요? 예전에 떨어졌는데 다시 신청할 수 있나요? 언제부터 신청할 수 있나요? 이런 질문들이 쏟아지고 있는 거죠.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것 하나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부양비가 폐지된다고 해서 의료급여 받는 다른 기준까지 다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의료급여는 기본적으로 본인의 소득과 재산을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본인 소득이 얼마나 되는지, 재산이 얼마나 되는지, 소득인정액이 기준을 넘는지 이런 건 그대로 남아있어요. 다만 가족의 소득을 내 소득으로 가정해서 끼워 넣는 그 억울한 장치가 사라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새로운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나는 자녀가 있어서 그동안 떨어졌는데 실제로는 지원을 전혀 못 받았고 내 실제 소득은 기준보다 낮다, 이런 분들 말입니다. 좋은 정보를 계속 전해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어르신들께 정확한 정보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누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지금까지 자녀나 가족 소득 때문에 의료급여를 받지 못했던 분들입니다. 특히 자녀와 연락이 끊겼거나 자녀가 형편이 어려워서 실제로는 도움을 못 주는 경우가 여기 해당됩니다. 둘째, 예전에 신청했다가 부양의무자 기준 때문에 탈락했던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다시 신청하시면 됩니다. 셋째, 그동안 어차피 자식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서 아예 신청 자체를 안 했던 분들입니다. 이제는 그런 걱정 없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이 되었다고 해서 자동으로 의료급여 대상자가 되는 게 아니고 본인이 직접 주민센터에 가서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준비하실 서류는 신분증, 통장 사본, 소득재산증명서류, 가족관계증명서 정도입니다. 자세한 건 거주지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미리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부양비 폐지와 함께 다른 제도도 바뀝니다. 바로 의료급여 수급자 중에서 외래 진료를 너무 자주 이용하시는 경우에는 본인 부담금이 조금 달라지는 제도가 같이 시행됩니다. 어, 그럼 나는 병원 자주 가는데 불이익 받는 거 아니야? 걱정하실 수 있는데요. 기준이 일 년에 삼백육십오 회를 초과하는 경우고 중증 질환이나 특별한 경우는 제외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필요해서 병원 가시는 분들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다만 평소에 같은 병원을 습관적으로 너무 자주 다니신다거나 약 처방만 받으러 불필요하게 외래를 과하게 잡으시는 건 없는지 한 번쯤 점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정부 입장에서는 한쪽에서는 부양비를 없애서 사각지대를 줄이고 다른 한쪽에서는 과다 이용을 줄여서 제도를 지속 가능하게 만들겠다는 거죠. 실제로 또 다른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부산에 사시는 박영수 할아버지는 올해 칠십사 세이십니다. 할아버지는 당뇨와 고혈압이 있으셔서 정기적으로 병원에 다녀야 하는데 한 달 수입이 팔십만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할아버지한테도 딸이 하나 있는데 딸은 결혼해서 대구에 살고 있어요. 딸 역시 자녀 둘 키우느라 형편이 빠듯해서 아버지한테 생활비를 보내드릴 여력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명절 때는 연락하고 일 년에 한두 번 찾아뵙기는 했어요. 박 할아버지가 이천이십사 년에 의료급여를 신청했을 때 담당 공무원이 말했습니다. 따님이 계시네요. 따님 소득이 월 이백오십만 원이시니까 그중 십 퍼센트인 이십오만 원을 아버님이 받는 걸로 봐야 합니다. 그럼 할아버지 소득이 백오만 원이 되어서 기준을 초과합니다. 할아버지는 억울했지만 어쩔 수 없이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딸한테 나 의료급여 받으려면 내가 지원 못한다는 서류를 써줘야 한다고 말하기도 민망하고 괜히 딸이 미안해할까봐 말도 못 꺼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는 다릅니다. 박 할아버지는 딸이 실제로 지원을 못하는 상황을 증명할 필요 없이 본인 소득 팔십만 원만으로 판단받게 됩니다. 기준인 백이십오만 원보다 훨씬 낮으니까 당연히 의료급여 대상이 되는 거죠. 할아버지는 지금 이천이십육 년 일월만 손꼽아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제 병원비 걱정 없이 제때 치료받을 수 있겠구나 하면서요. 이게 바로 이번 제도 폐지가 가져오는 실질적인 변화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몇 가지만 더 당부드리겠습니다. 첫째, 이천이십육 년 일월이 되면 바로 주민센터에 가서 신청하세요. 망설이지 마시고요. 둘째, 주변에 이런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으면 꼭 알려주세요. 정보를 몰라서 혜택을 못 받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셋째, 신청할 때 필요한 서류를 미리 준비해 두시면 훨씬 빠르게 처리됩니다. 신분증, 통장 사본, 소득재산 관련 서류, 가족관계증명서 이 정도는 기본입니다. 넷째, 궁금한 게 있으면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담당자가 친절하게 안내해 줄 겁니다. 이십육 년 만에 사라지는 이 부양비 제도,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려왔던 변화입니다. 가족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필요한 도움을 받지 못했던 그 억울함이 이제는 사라지는 겁니다. 물론 아직 완벽한 제도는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전보다 훨씬 많은 분들이 실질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오늘 말씀드린 내용 꼭 기억하셨다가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변 어르신들, 특히 자녀가 있어서 의료급여를 포기했던 분들께 꼭 이 소식을 전해주세요. 한 분이라도 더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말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가족, 친구, 이웃 어르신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